안녕하세요. 기상청 날씨 해설의 박지영입니다. 오늘 아침은 어제보다 좀 덜 추우셨을 텐데요. 아침 7시를 기준으로 어제와 오늘 기온 분포를 살펴보면 어제는 중부와 남부 내륙을 중심으로 영하 10도 이하의 기온을 보인 곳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경기 동부와 강원 영서를 중심으로만 영하 10도 이하의 분포를 보였습니다. 이 같은 이유는 추위를 몰고 왔던 찬 대륙 고기압이 이동성 고기압으로 변질이 되면서 일시적으로 찬 공기의 영향을 덜 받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오늘 다시 찬 대륙 고기압이 점차 확장하면서 우리나라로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이 되어 내일은 오늘보다 더 추운 아침 날씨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중국 북부 지방에서 남하하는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고기압이 확장하면서 기압 경도력이 강해진 서해상과 동해상의 먼바다에는 바람이 강하게 불고 물결이 높아짐에 따라서 풍랑특보가 발효 중에 있습니다. 내일은 이 고기압의 영향으로 오늘보다 아침 기온이 더 낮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중부와 일부 남부 내륙을 중심으로 영하 10도 이하의 추운 날씨가 예상이 되니 출근길 복장을 따뜻하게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하지만 내일 추위는 길게 가지 않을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대륙 고기압이 내일 이동성 고기압으로 그 성질이 점차 변질이 되면서 우리나라에는 서풍 계열의 상대적으로 온난한 공기가 유입되어서 내일 낮부터 추위는 누그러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내일 낮부터는 주말까지 우리나라 주변의 풍계가 서에서 남서풍 계열의 바람이 불 것으로 예상이 되어 상대적으로 온난한 공기의 유입을 받게 되면서 내일 낮 이후부터 당분간 큰 추위는 없겠습니다. 지금까지 기상청에서 날씨 해설이었습니다.